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예, 어, 토요일 일요일 잘 지내셨죠? 어제 토요일날 또 이쁜화분이 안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는 어, 손님들 많이 오시고 해갖고 또 비고, 비도 많이 오고 해서 그냥 삼겹살 파티에 집에서 쉬었어요. 그래서 오후에 영상을 준비할까 했더니 또 하우스 안에 비가 억수로 쏟아졌는데 우리 두더지군이 또 작업을 했더라고요. 어느새. 그래서 또 빗물이 안에 우리 화분하우스 안에 바닥에 뚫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제 그 작업 때문에 하다 보니까 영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꽃담 다녀왔어요. 그래서 꽃담에서 또 새로운 아이들, 어, 처음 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품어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꽃담으로 이십이일 일요일 저녁은 시작합니다. 첫 번째, 우리 첫 번째예요. 우리 작은 미니분이고, 어, 여기 아주 가격 좋은 아이죠. 요 아이입니다. 이렇게고 여기 생겼는데 이런 모습에 또 손으로 꼭꼭 이렇게 눌러서 다져서 만들어진 아이고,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가격이 팔천 원. 여기 있습니다. 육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우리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거는 다섯 개에서 사만 원 세트예요. 사만 원. 역시 택배 없이 선물로 보내드리죠. 예, 육 센티미터. 또 이 아이도 거의 오 센티미터 요렇게 보이는데 일체형 몸매, 네, 칠 센티미터입니다. 요거 팔천 원씩 다섯 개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인데 요거는 택배 없이 보내드릴게요. 택배, 택배는 선물. 네, 일 번입니다. 사만 원 다섯 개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 두 번째는 또 요거 우리 복주머니, 제일 작은 복주머니예요. 요 애는 구천 원. 구천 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섯 개 사만 오천 원 세트. 이렇게 하면 칠 점 오 센티미터. 예, 내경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높이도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다섯 가지 색상이 있고요. 요렇게 빨간색 앙증맞고 다리는 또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도 크게 요렇게 칠 센티미터. 우리 내경은 육 센티미터. 이렇게 또 높이도 칠 센티미터입니다. 요거 똑같은 가격, 어, 저기 사이즈고, 여기는 복주머니 제일 작은 아이 가격은 구천 원, 다섯 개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세 번째예요. 세 번째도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 요 색상은 요렇게 초콜릿 색상이에요. 요거 흑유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꽃 코사지 요렇게 하나, 이것도 주름 잡아서 이렇게 만들어진 요거는 구천 원. 그래서 다섯 개 사만 오천 원 세트 사이즈예요. 칠 센티미터, 높이도 칠 센티미터, 요런 모습. 가볍고 이렇게 가볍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세트 다섯 개 색상 다섯 가지 컬러예요. 구천 원씩 사만 오천 원. 예, 택비 없습니다. 네 번째예요. 우리 네 번째 아주 요번에 엄청 좀 크게 실하게 나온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은 이만 원인데 요렇게 좋습니다. 이만 원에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또 일체형 몸매고 이렇게 살짝 나올 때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보라색이고요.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만 원이고 다섯 개 하면 십만 원인데 색상은 원하신 색상 컬러 주문해 주세요. 그것도 가능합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점 오 폭에 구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예요. 굉장히 좋죠. 요런 거 너무너무 이쁘고, 여기도 또 우리 분홍도 한번 볼게요. 가격 개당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여기 분홍색 꽃 코사지 큼지막하고, 여기도 사이즈가 십에서 십 점 오, 여기도 구 센티미터 나오죠. 우리 내경 사이즈로 이렇게 하면 여기 살짝 끝에가 벌어졌죠. 여기까지 하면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입니다. 키는 <laughs> 또 안 보고 갔어. 십사 센티미터. 예, 요렇게 다섯 가지를 다 가져가시면 십만 원이고요. 나는 뭐 빨강, 노랑, 파랑을 간다. 분홍, 노랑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여기서 원하시는 컬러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직사각이에요. 오, 육, 칠입니다. 번호는 빨간색이 오 번, 노란색 육 번, 보라색 칠 번이에요. 요거 오늘 사이즈 이 또한 또 엄청 크게 나왔어요. 이렇게 크게 나오고 빨간색에 빨간 요렇게 두성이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 사이즈 볼게요. 여기 너무 이쁘죠? 여기, 여기 빽빽하게 식재해 놓으면 아주 이쁠 것 같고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인데 네, 내경을 보여드려요. 이십 점 오 나옵니다. 우리 내경 사이즈. 여기도 육 점 오 센티미터. 우리 키는 십, 키는 십 센티미터. 여기 빨간 거예요. 가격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빨간색은 오 번, 예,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으로 또 이렇게 코사지 꽃도 이쁘죠. 사이즈 아마 요렇게 요번 또 같이 나올 때는 사이즈가 같아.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팔 점 오에 팔 점 오 센티미터, 요런 내경은 예, 요렇게 내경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우리 폭도 어, 육 점 오에서 살짝 넘습니다. 요 아이예요. 이런 거, 이것도 육 번 사만 팔천 원.
또 팔이 굉장히 많이 탔어요. <laughs> 지금 영상에 살짝살짝 보이면 팔이 아주 이틀간 작업하는 동안에 깜둥이가 됐어요. 깜둥이. <laughs> 요거 이십이 센티미터 보라색입니다. 이십이에 여기도 구 센티미터예요. 요런 보라색 꽃. 아유, 이쁘죠? 모습 다리 네 개 요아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코노나 여기 립토스 아니면 여기다가 뭐 알사탕도 이쁠 것 같고 아주 쭉 안에를 꽉 채워서 식재를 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 오 번에 사만 팔천 원, 육 번 사만 팔천 원, 칠 번 사만 팔천 원 드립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이런 창분이에요. 이런 창분에 이건 다 수제분이죠. 손으로 하나하나 다 만들어서 붙이고 꽃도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아이들. 요것도 아주 예쁘죠. 창 심어 놓으면 기가 막히고 요 군생들도 아주 예쁜 이런 아이고 가격은 삼만 원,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고 이렇게 우리 내경 들어가도 십이 센티미터 요 정도는 될 것 같고요. 높이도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분홍색이에요. 여긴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에 또 여기 십사, 우리 높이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늘 이렇게 묶음을 했어요. 보라색과 분홍색입니다. 삼만 원, 삼만 원 두 개, 팔 번 육만 원 드려요. 구 번입니다. 우리 구 번은 노란 색상, 빨간 색상 요렇게 짠합니다. 요렇게 아주 요거 노란색 요렇게 예쁘죠. 다리 요런 아이고 가격은 삼만 원. 예, 큰 코사지를 달고 있고요. 십사 센티미터예요. 십사 센티미터에 우리 흙 담을 수 있는 공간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옆에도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여기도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두 개. 아우, 핫해요. 이쁘죠? 네, 구 번이에요. 삼만 원, 삼만 원 두 개, 육만 원 드립니다. 네, 열 번째예요. 열 번째는 이런 그림입니다. 보석도 박혀 있네요. 이렇게 분홍 색상, 여기도 이런 모습. 네, 앞에 코사지가 있었다면 얘들은 이렇게 붙어있는 그림입니다. 보라와 분홍색 이런 구성이에요. 어, 또 보이시죠? 가격은 삼만 원 두 개, 육만 원 갑니다. 십사 센티미터, 여기도 십사, 높이 십일 점 오, 여기도 십일에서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요 두 개 너무 은은하고 이쁘죠? 십 번이에요. 삼만 원, 삼만 원. 십 번도 육만 원 드립니다. 열한 번째, 열한 번째 꽃담, 꽃을 담는 그릇 딱 맞죠? 이렇게 노란색의 그림 해서 보석같이 반짝반짝합니다. 요것도 두 개 두 개씩죠. 보라꽃, 분홍꽃, 빨간꽃, 노란꽃 요렇게 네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십사에서 십사 점 오, 우리 높이도 십일에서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죠. 빨간색. 여기도 십사에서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음, 요런 모습이에요. 너무나 예쁜 창분들 기가 막히죠? 네 개를 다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십일 번입니다. 삼만 원, 삼만 원 두 개, 육만 원 드립니다. 네, 이제 요번 아이가 이제 주문 넣어서 나온 아이예요. 지난번에 다 나가서 주문을 했는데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요거 아시죠? 요런 거. 이렇게 에어니움 딱 줬던 거. 어, 요거 빨간색 요런 모습에 뒷모습에 다리 이렇게 돼 있는데 가격은 사만 팔천 원. 요 아이도 아시죠? 그래서 요거 지난번에 없어서 또 주문 넣었다가 오늘 나왔는데 핫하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요거 우선 색상 다섯 가지 컬러예요. 십이 번은 빨강, 노랑, 파랑이 있습니다. 또 요 다음 번호에 또 있고 요거 다섯 가지 색상이죠. 예, 여기는 아이고 또 뒤집었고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내경 사이즈 들어가면 십육 점 오까지는 여기 중마사까지 들어오겠죠? 그러게 십육에서 십칠까지는 여기 내경 사이즈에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또 여기 또 폭도, 폭도 뭐 한 십일, 십일 점 오 요 정도 돼요. 여기 있습니다. 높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 빨간색이고 너무 좋죠. 가격 사만 팔천 원입니다. 십삼 번은 우리 노란 색상, 예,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예, 또 십오 센티미터, 우리 높이 십육이에요. 여기도 살짝 내 전이 옆으로 이렇게 제껴서 꼭꼭꼭 눌렀죠? 그러면 여기 우리 내경 딱 보면 한 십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될 것 같아요. 높이 십육입니다. 어, 노란색 다 그림이에요. 보석 있습니다. 십삼 번이에요. 빨간색 십이 번, 네, 파랑색. 우리 파랑이 또 이런 모습 보이시죠? 요 살짝 이렇게 타원형이고, 예, 요것도 십구 센티미터 높이, 어, 폭은 십사, 십사 정도, 높이 십육, 십육에서 십육 점 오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렇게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가격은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 아, 사만 팔천 원. 어휴, 또 실수할 뻔했어요. 사만 오천 원이 아니라 십이 번 사만 팔천 원, 십삼 번 사만 팔천 원, 십사 번 사만 팔천 원 드립니다. 십오 번, 십육 번입니다. 여기는 이제 분홍색, 보라색이에요. 다섯 가지 컬러라죠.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보라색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섯 가지 컬러 있고 모양은 요렇게 요런 모습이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에어님도 심고 이런 모습들.
이쁘죠? 타원형. 입구는 이런 타원형입니다. 일단 십구에서 뭐 조금 넘기도 해요. 넉넉한 십구 보시고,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하면 십육 정도 내경 사이즈 나옵니다. 여기 보라색이에요. 보라색도 빨간 보석이 박혀 있어요. 이렇게 네모나는 거. 여기도 십구, 십구 센티미터, 십사 점 오. 우리 높이 십육이에요. 십육이고 여기도 이렇게 내경 들어가면 십육 나옵니다. 십육에 <laughs> 십육 번이고요. 그래서 십오 번은 분홍색, 십육 번은 보라색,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번호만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드려요. 십오, 십육 각각 사만 팔천 원씩입니다. 십칠 번 분홍색은 십칠 번, 십팔 번입니다. 여기 이제 새로 나온 또 신상이에요. 어, 이렇게, 어, 입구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사각입니다. 사각이면서 이렇게 큰 코다란 코사지가 있고요. 요 모습이에요. 다리 네 개. 여기 이제 새로 나온 거, 어, 지난번에 좀 작은 게 있었죠. 육만 원에 민, 어, 양귀비꽃처럼 되어 있는, 있는데, 요건 또 요걸로 요런 모습으로 새로 탄생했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 요거는 네, 십칠 번은 분홍색에 십만 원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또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이십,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내경으로 딱 들어가면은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는 요 안에, 어, 식재가 가능합니다. 분홍색이에요. 십칠 번 십만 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또 우리 보라색 십팔 번 여기 이렇게 보라색으로 또 한번 보여드리죠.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싹 허리가 쏙 들어가고, 그죠? 이런 모습. 에어늄 기가 막힌 거. 이렇게 <laughs> 여기 사각입니다. 사각. 여기도 이십일 센티미터, 여기는 십육 점 오 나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높이 이십 센티미터. 아까는 여기도 이십 센티미터 이렇습니다. 요 다리랑 이렇게 여기 이제 처음 이제 이렇게 꽃, 어, 요런 양귀비 꽃은 있었지만 이렇게 해갖고 나온 아이는 처음 출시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십칠 번 십만 원, 십팔 번 십만 원 드립니다. 예, 이 아이도 신상입니다. 십구 번, 이십 번이에요. 요걸 뭐라고 표현해? 수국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렇게 새로 나왔고, 여기는 이제 분홍색, 빨간색인데 새로 탄생한 아이예요. 아, 제가 아마 삼 년이 넘었죠. 꽃담, 아, 제가 영상 준비하는 데가. 근데 역시 그 시간도 꽃담도 삼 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요런 디자인은 이제 처음, 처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도 분홍색하고 이렇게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두 개는 비교해 보시라고 올린 거고, 요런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에 네, 이렇게 살짝 타원형으로, 가격은 똑같이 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다리 됐죠? 여기도 뭐 요런 거 요즘 에어니움 때문에 사장님도 많이 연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는 예, 꽃잎은 살짝 여기 틈이 있습니다. 예, 미리 말씀드려요. 요런 건 구울 때 살짝 이 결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틈이 가는 게 있으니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예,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에요. 십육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우리 내경은 여기까지 식재를 해서 하시면 한 십칠 점 오, 십팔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아요. 여기 폭도 여기도 뭐 십사 센티미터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입구도 널찍한 요런 스타일이에요. 요런 빨간 꽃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셨죠? 말씀드린 대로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이십 센티미터. 요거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에 예, 십만 원. 아이고, 이십 번은 요런 분홍색입니다. 요런 이십 번. 요 분홍색 이렇게 보이시죠? 사각으로 똑똑 이렇게 조물조물 만들어서 손자국이 나 있고 안정감 있는 다리 네 개. 여기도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짠, 십육 점 오 나옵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분홍 은은하고 요 아이들. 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뒷모습, 엉덩이 빵빵 태어났어요. 이렇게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사장님이 또 새롭게 연구해서 또 나온 요런 아이예요. 어, 이쁘죠? 꽃이 글쎄 이게 무슨 꽃인가 뭐 물어봤는데 수국 같은 느낌이고 요 안에 보석이 다 박혀 있어요. 여기는 빨간색 보석, 여기는 이렇게 분홍색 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구 번 십만 원, 이십 번 십만 원 보내드려요. 이십일 번입니다. 오늘은 이제 데려온 아이는 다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번호가 이십일 번까지. 여기 보라색 꽃이에요. 아유, 아주 그냥, 그냥, 그쵸. 이렇게 확 <laughs> 보라색이고, 여기는 바구니를 연상시킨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들 수 있는 거. 근데 요런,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우리가 작품을 만드는 거죠. 많이 딱 해서 해놓으면 이쁘고, 또 요런 아이가 처음 왔어요. 처음 나와서 밑에 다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가격이 있어요. 요런 모습. 또, 또, 여긴 또 이렇게, 그죠? 손잡이를 이렇게 꼬아서, 꼬아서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요런, 되죠? 여기는 뭐를 심어볼까, 아마. 그죠?
사이즈 보고 가격은 십사만 원이에요. 가격 십사만 원. 여기서 재볼게요. 삼십 센티미터 됩니다. 그죠? 정확히는 이렇게 재면 한 이십구 점 오 뭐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그냥 넉넉히 쟀을 때는 여기서 끝에는 삼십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여기를 볼게요. 여기도 뭐 삼십 나옵니다. 또 우리 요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고, 우리 내경으로 볼까요? 우리 내경 사이즈를 봐도 요렇게 하면은 얼마 나오냐? 거의 이십육 센티미터 내경이에요. 소리 참 좋죠? 여기도 십육 점 오 내경 사이즈 나옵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예요. 이렇게. 이런 거는 우리 직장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정말 우리 고수님들이 이런 데 작품 세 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일 번입니다. 보라색 꽃이고 이렇게 소쿠리 바구니, 예, 바구니 분이라 할까요? 십사만 원 드려볼게요. 이십이 번입니다. <laughs> 너무, 너무 멋있죠? 여기에 장미꽃으로 이렇게 뚜루룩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놨어요. 이것도 여기 손잡이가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사각형에 이렇게 예쁘게 표현되어 있는 이런 거 이쁘죠? 이거 분홍색이에요. 분홍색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송이 장미꽃입니다. 너무 멋있죠? 이런 거 정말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런 건 나만이 또 작품 세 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밑에서 쟀을 때 이십팔 센티미터, 여기 이십팔 센티미터, 뭐 위에서 이렇게 되면 삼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또 어디를 대야 되나? 아우, 너무 멋있어. 그죠? 십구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내경도 이렇게 하면 십칠에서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내경 사이즈 볼게요. 이것도 꽉 찼어요. 이십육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이십육 센티미터. 우리 높이는 어떻게 될까? 우리 손잡이 높이에요. 손잡이는 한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이렇게 높이는, 아이고, 꽃이 있어서, 예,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에서 십사는 안 됩니다. 이거 멋있죠? 분홍색. 이런 거 정말, 예, 뭐 담아 놓을까요? 너무 멋있어요. 이십이 번이에요. 역시 가격은 이, 어, 십사만 원 드릴게요. 이십삼 번입니다. 아, 보라색 꽃이죠? 이 아이가 오늘 마지막 아이예요. 그래서 아주 독특하고 멋진 작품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신상으로 오늘 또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으로 쭉 꽃이 되어 있고, 요 양쪽에 또 이렇게 꼬아서, 꼬아서 손잡이로 만들어 주시고 사각형입니다. 물구멍 큼지막하죠? 이 아이도 이렇게 또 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모습들. 이렇게 해서 진짜 요거는 우리 멋지게 해놓으면 진짜 훌륭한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폭은 또 여기도 이렇게 재보면 예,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우리 끈에서 재면 네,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넘죠. 모습 어, 너무 멋있어요. 우리 내경 사이즈 들어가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우리 고객님이 내경 사이즈도 말씀해 달라 그러셔서 여기도 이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 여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십칠 센티미터 완해요. 그래서 요거는 보라색 꽃으로 이렇게 멋이 있습니다. 어, 우리 키 높이도 이렇게 봐야 되나, 키 높이를 어떻게 봐야 되나, 이렇게 이것도 그죠? 십사 센티미터, 십사에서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보라색이에요. 이십삼 번입니다. 십사만 원 보내드릴게요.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꽃담 다녀오면서 새로운 아이들, 좀 큼지막한 이런 아이들 이렇게 좀 품어왔어요. 그래서 어, 마음에 드시면 또 하나씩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내일 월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